치료도 하면 그만입니다. 치료하고 다시 싸우고 하면 돼. 갑옷은 또 만들면 되고. 무기가 없네, 근데. 헉! 돌을 파냈더니 유적이 나왔어요. 유적물이. 웬일이래? 허, 얘네들 여기까지 오네. 근데 쟤네들 우화를 시작, 부화를 시작하는데 어떡하지? 마냥 이러고 있을 순 없고 여기로 나왔으니까 여기에 아마 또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을 거예요. 들어가는 문을 하나를 더 찾아야 돼. 정신력은 왜 이렇게 낮아졌어? 어, 근데 너무 많다, 이 섬에는. 저 식인식물이 너무 많아요, 진짜.
이거 봐, 바글바글해, 완전. 아, 나 방서모 두고 왔네. 하루 남았는데. 아우, 좀 따라오지 마봐, 얘들아. 나 지금 큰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, 나는. 너희들이 아포칼립스 캘린더의 그런 아픔을 아니? 아포칼립스가 오면 너네도 다 죽었어. 지금 우리 나는 큰 대의를 위해서 지금 나를 희생하고 있는 건데 너희들이 그걸 몰라주면 안 되지. 이건가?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하... 불을 살짝 지펴가지고 여기서 조금 저를, 저를 좀 돌, 돌보고 갑시다. 이게 너무 몬스터 잡느라고 너무 힘들었다. 정신력 보완해주고. 근데 방서모가 없어서 어떡하지? 그러면은 나오면은 다 얻어 터질 건데. 정신력 채우고, 이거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. 이게 문제네. 이걸 익혀버릴까요? 익혀서, 익히면 먹을 수 있잖아. 그죠? 익히면 먹을 수 있으니까 익혀놓자. <clears throat> 어휴, <clears throat> 길이 많네. 길이 일단은 뚫린 데부터 우선적으로 가는 게 편하겠죠. 그러다가 이제 길이라도 찾아버리면은 완전 대박인 거니까. 좀 모자란데, 근데 갑옷하고 그게 아까 애들 잡는다고 그거 없어져가지고 이건 필요 없고, 이거도 지금 당장 필요 없고, 이거도 당장 필요 없고, 이거도 뭐 필요 없고. 지금 자리를 만들어서 삽 필요 없죠? Pickaxe 필요 없죠? X 필요 없죠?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갑옷이랑 풋볼 헬멧 자리를 만들 겁니다. 엑스트라로 여분 놔두고, 나는 이렇게 해야지 마음이 편하더라고, 진짜로. 그리고 횃불 좀 만들어서 출발하면 되겠죠? 일 위로. 버릴 거 다 버리고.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. 얘네들이 화속성이 약한 편이에요. 쟤네들이. 일 위로 들어가고, 몬스터들이 한 번 잡아놓으면은 다, 다음에 왔을 때 안 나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몬스터가 리젠이 되는 거는 그거는 진짜 최악인 것 같아. 이거는 진짜 돈스타브 개발 측에서 잘한 것 같아요. 다음에 다시 저렇게 몬스터들이 많은 맵에 들어갔을 때 몬스터가 없어요. 다음에 들어오면. 그거는 참 좋은데 이 vine 있죠? 이 vine은 자, 다시 재생성이 돼요. 그것도 심지어 며칠 주기가 아니라 내가 이, 이 유적지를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면 리셋이야. 진짜 최악이에요, 그거는. 이 게임은 진짜 최악이랑 최고를 번갈아 가면서 아주 잘, 밀당을 잘해, 사람들이랑. 위로 가볼까? 위가 예감이 좋아. 위쪽으로 가봐야겠어. 예감이 좋은 것 같았는데. 아야. 크랙 이쪽에 하나 있네요. 아마 옆으로 가는 건 없을 것 같은데. 아니야, 아니야. 아포칼립스 캘린더니까 옆으로도 있을 수도 있겠다. 길 없죠? 실화인가? 개 너무하네. 내 화약만 하나 뜯겼네. 나쁜 새끼들. 자, 이쪽으로는 길이 없다는 걸 알았고, 내 화약 하나 뜯겼고, 셋, 네 번. 어차피 천천히 가기로 한 거 이것도 다 두들기면서 갈까요? 아, 이건 필요 없어.
아, 길이 넓다. 상당히 길이 많네. 이쪽으로. 아, 또 뱀천지역. 아웃. 전갈. 아휴. 진짜 전갈만 아니면은 hamlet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아요. 약간 나, 내 개인적인 그거일 수도 있는데, 개인적인 성향일 수도 있는데, 너무 짜증나, 전갈이. 이쪽도 길이 없고, 지금 우리가 아래쪽으로 안 와봤었죠? 이쪽에. 아, 얘네들은, 얘네들은 일걸로 잡아야 돼. 안 그러면은 이게들이 다 불타니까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.
여기는 크랙이 없는데? 그러면 이쪽 길이 아니라는 거죠? 여기서 선택을 해서 온 거니까 이제 일 위로 다시 가볼게요. 아니, 위쪽으로 갈까? 위쪽으로 가는 것도 왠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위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서 벽에 붙어가지고, 어, 아니야. 그냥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런 대참사가 일어난다니까, 정말. 오메. 오메 돌겠는 거. 으, 데미지 봐. <laughs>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. 크랙 없죠? 여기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크랙 없고, 이쪽 먼저. 크랙 없고, 와, 되게 넓네. 박쥐다. 예끼. 예끼 이놈들. 아야, 아야, 아야.
도망쳐. 그냥 벽이죠. 자꾸 꽝만 걸려, 씨. 돌아버리겠어. 배고픈데? 저 말고 캐릭터요. 이 아포칼립스 캘린더를 찾으러 가는 여행이 정말 순조롭지 않다는 거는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오늘따라 유독 안 나오네요. 이게. 어우, 아파. 이게 이렇다니까. 이걸 안 보고 가도 이런 일이, 보고 가도 어 이걸 올리면 안 되는 건데. 보고 가도 이런 일이 생기고 안 보고 가도 이런 일이 생기고. 아이고. 아야. 바로 고쳤습니다. 해독제 먹었어요. 길 봐라. 길이 없는 곳이 없다. 전갈 선생. 전갈 선생 말로 합시다 우리. 좋은 대화였어. 어, 크랙이다. 왠지 느낌이 와. 왠지 느낌이 온다. 느낌이 온다. 없네. 아, 오늘 운 되게 안 좋다. 아우, 전갈만 시급하게 많고. 아야. 잡았을 건데 횃불을 만들어 놓고 넘어가는 걸 깜빡해가지고. 잡고 올게요.
아오! 되는 일이 없으려니까 쟤까지. hamlet에 이거 상자를 <clears throat> 항아리를 부셨을 때 유독 깃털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깃털로 뭘 하는 건지 전 모르겠거든요. 깃털로 뭘 하길래 깃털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? 길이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 여기도 많으니까 그냥 다 부수고 가죠, 그냥. 오, 돼지 꼬리 나오면 기분 좋다. 여기선 돼지 잡기가 힘들어가지고. 아, 오, 육포. 취소입니다. 돼지 꼬리보단 육포가 기분이 좋아요. 안 깨고 갔으면 억울할 뻔했다, 이거. 음, 뭘 버려야 되는데 이거 버리고 꽃잎 버리고 깃털 버리고.